구월 이십일일 목요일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어제 본문은 히브리서를 받는 수신자들로 하여금 뒤로 물러가다가 멸망받는 자가 되면 안 된다. 믿음을 굳게 간직하여 영혼의 구원에 이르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믿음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선진들은 어떤 믿음으로 살았는가? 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나눠보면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믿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부분에 대한 설명이고요. 사 절부터 칠 절은 아벨부터 노아까지의 믿음의 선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인 일 절부터 삼 절을 잘 이해하면 우리가 평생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 텐데 믿음의 정의를 잘 알면 신앙생활에 큰 유익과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라고 믿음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원어는 피스티스라는 단어가 쓰여졌는데요. 이 단어는 신뢰, 신용, 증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계약이라든지 약정을 존중하는 행동을 의미했고요. 헬레니즘 시기에는 신들의 존재와 행위에 대한 신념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어찌되었건 믿음은 신뢰, 신용, 증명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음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쉽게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믿음이란 아직 나타나지 않았지만 바라는 것들을 실질적으로 확실한 것으로 붙잡게 하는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한 번 더요. 믿음이란 아직 나타나지 않았지만 바라는 것들을 실질적인 확실한 것으로 붙잡게 하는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바라는 것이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하나님이 예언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바라는 것을 내가 원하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것은 야망, 욕망이 되는 것이고요. 이 바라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약속하신 것, 예언하신 것, 그런 것들이 실질적인 확실한 것으로 붙잡게 하는 것이 믿음이다 라는 설명입니다. 이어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의미는 눈으로 볼 수 없는 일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눈에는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 것이라는 것인데요. 보이지 않는 것을 겉으로 밝히 드러내주는 것, 확실하게 해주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 라는 설명이고요. 다른 영어 성경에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실체에 대해 확신을 가지도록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일 절이 말하는 믿음은 무엇이냐면 아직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바라는 것들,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들, 약속하신 것, 예언하신 것이 실질적인 확실한 것으로 붙잡게 하는 것이 믿음이고, 눈으로 볼 수 없는 일들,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밝히 드러내주는 것, 그것을 확실하게 붙잡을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증거는 하나님이 증인이 되어 주셨다, 증언해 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일 절 말씀이 어떻게 적용이 되냐면 삼 절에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천지 창조에 대한 기사인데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바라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믿음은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알게 한다. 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했는데요. 천지 창조를 우리가 본 것이 아니잖아요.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으면 모든 세계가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알게 된다. 볼 수는 없지만 보이지 않는 것을 실질적으로 확실한 것으로 붙잡게 해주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천지창조를 믿는 자, 어, 이 믿음이 있는 자가 천지창조를 확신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천지창조를 확신할 수 있는 자는 뒤집어서 믿음이 있는 자다라는 설명입니다. 이어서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다. 눈에 보이는 이 세계는 나타난 것, 진화론에 의하면 나타나서 그것이 또 다른 모습으로 더 점점 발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창조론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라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내 삶 가운데 아, 확실하다, 이루어졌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붙잡게 하는 것이고요. 눈으로 볼 수 없는 일들, 예를 들면 주님이 다시 오실 그 날도 아직은 눈으로 볼 수 없고 미래 일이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확실하게 붙잡게 해주는 것이 믿음이다 라는 설명입니다. 자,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선진들이 어떻게 살았는가라고 했을 때에 칠 절 한 절만 가지고 또 설명을 해보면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보이지 않는 일은 물로서 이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인데요. 미래 일이었기 때문에 볼 수가 없었습니다. 아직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경고를 받았을 뿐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으니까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확신, 아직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확신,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했다라는 설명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가운데 믿음이 있어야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이 또 미래에 일어날 일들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확신할 수 있게 되고요. 주님의 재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아직은 미래 일이기 때문에 나타나지 않았지만 그것은 너무나도 확실하다라고 믿어지는 것이 바로 믿음의 능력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는요, 믿음의 정의를 분명히 하고 믿음 있는 삶을 살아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육 절에 이와 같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 그리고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하고요. 이와 같은 믿음이 있어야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믿음 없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 있는 사람, 믿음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정의를 배웠습니다. 믿음이 있어야지만 눈앞에 일어날 미래의 일들이 바로 오늘 이미 일어난 일처럼 확신하게 되고 또 그와 같은 확신으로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앙을 살아갈 수 있을 텐데 믿음 없는 자가 아니고 믿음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그 모든 것, 아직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라는 굳건한 신뢰, 믿음 있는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